필리핀 현지에서 에이전트를 하고 계시는 빵빵이 썰이 구란지 아닌지 연락이 왔습니다. 이분 이제 직접 돈을 50만 페소를 받으신 분이고, 철봉씨 제가 무슨 쫄대기인지 아닌지 보셨어요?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, 죄송합니다. 뭐 빵빵이에 대해서 잘 아십니까? 했더니 저 돈도 제가 밀어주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라고 이래. 그러면은 검증 차원에서 좀 전화 드리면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십니까? 해드리겠습니다. 그래갖고 요렇게. 안녕하세요. 빵빵이가 그 동네에서 좀 유명했습니까? 진짜로?
당시에 빵빵이가 게임할 당시에는 동네에서 빵빵이 모르는 에이전트들이 없을 정도로 유명했죠.
진짜로 빵빵이를 모르는 에이전트가 없을 정도로 유명했어요?
예.
게임을 진짜 그렇게 잘했어요?
제가 카지노밥을 10년 넘게 먹었는데 제가 본 플레이어 중에 게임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.
아, 제일 잘했어요?
네, 먹성이 좋아서 한번 때리면
먹성이라 하면 어떤 먹성?
보통 2천만 원 정도 buy-in해가지고 한 1천만 원 정도 만들면 스톱들 하잖아요.
예.
이 빵빵이는 스톱이 없어요.
아, 스톱이 없어요?
2천으로 제가 3억까지만 네, 그 정도까지 봤습니다.
3억이요? 한 번에 이기는 거예요? 아니면 뭐 나눠서?
나눠서 하긴 하는데 그게 텀을 길게 두고 하는 게 아니고 조금 이따 밥 먹고 와서 또 하고 그럴 때는 한 번에 하는 걸로 보는 게 맞죠.
아,
본인 말로는 나눠서 한다고 하지만 장시간을 나눠서 하는 게 아니라 며칠간에 거쳐서 그렇게 따더라고요.
예. 그러면 중국 돈도 좀 갖다 쓰고 뭐 7, 8, 9 게임 뭐 이런 게 그 동네에도 있나요?
예, 있죠.
진짜로 7이나 8이나 9로 이기면 20%씩 떼는 거예요?
저는 그쪽하고 같이 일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제가 듣기로 방송에 나온 거랑 똑같은 그런
네, 그러면 왜 그렇게 아무것도 없는 애한테 백을 1억씩 200개, 300개 이렇게 왜 밀어줬던 거라고 생각을 하십니까?
빵빵이가 디마이가 좋아가지고 팁발이 굉장히 좋아요.
팁발이.
게임을 하면서 자기가 한 1,000만 원, 2천만 원 정도 따면은 옆에 에이전트한테 돈 100만 원 정도는 팁으로 날라오니까 그런 팁을 받은 재미, 끝나고 같이 술 먹고 어울리고 하면서 친해진 거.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봤을 때도 정말 게임을 잘 돈을 주면은 꼭 딸 것 같거든요. 진짜로.
아, 진짜로.
방송에 나온 게 구독자들이 못 믿을 것 같은데 작은 돈으로 이긴다고 하니까. 근데 진짜 그게 다 사실이거든요. 제가 옆에서 봐서 아는 산지.
아, 그 에이전트 분이 50개 밀어줘갖고 그걸로 뭐 200개인가 만들었을 때, 아, 형님 제가 그냥 갖다 쓰시라고 50만 페소 줬어요. 이게 이제 본인의 미화예요? 아니면 진짜로 그랬어요?
그 50만 받은 게 접니다.
아, 그러셨어요? 아, 대가리가 얼마 걸렸는지 뭐 저는 몰라도 되지만 좀 많이 걸려 있나요?
제가 직접 받았어요. 저도 확실한 금액은 모르지만 꽤 많이 걸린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러면 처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제가 볼 때는 갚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모르겠네요.
어찌됐든 해결을 해서 세상 밖으로 나와야지 뭐 언제까지 이렇게 숨어 지내거나 진짜로 빠삐용 돼갖고 저러고 있을까봐 걱정도 되고 그러는데.
이게 바로는 못 해주지만 조금씩 갚아 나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
아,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걸로 알고 계세요?
공제에 몰려서 잠깐 도망간 것 같고 다시 방법을 찾아서 갚으려고 노력. 지금도 도망가겠다 이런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갚으려고 하고 있어요. 이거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저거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아마 어떻게 해서든 일부라도 해결을 하고 밖으로 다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지금 우리 선생님도 받을 게 있으신 거예요?
꽤 있죠.
아, 그런데도 이렇게 빵빵이한테 좋은 얘기를 해주시고 빵빵이의 매력인가 보네. 옛날에 명훈이라는 친구도 있었는데 좀 비슷하게 매력이 좀 있나 봐요.
명훈이도 제가 잘 알죠. 근데 명훈이랑 빵빵이는 좀 결이 다르죠.
아, 명훈이도 잘 아십니까?
사고쟁이 기질은 비슷한 게 많고, 근데 빵빵이는 도망갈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뭐 그 친구를 뭐 믿는다기보다 안 믿으면 어떡할 거예요. 지금 붙잡아가지고 당장 내놔라 한다고 나올 수 있는 돈이 없으니까 다시 또 돈을 밀어줄 수는 없지만 기다려보는 거죠. 그래.
그렇지요.
저는 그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.
빵빵이가 로또를 맞든 뭐 대박이 터지든 이렇게 해갖고 우리 선생님도 받으시고 채권자들도 돈 좀 회수하고 빵빵이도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<laughs> 생발을 하든 인발을 하든 그렇게 뭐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인터뷰에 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, 예.
네, 들어가세요.
예, 예.
네. 빵빵이를 미화시킬 생각도 그 다음에 쓰레기를 만들 생각도 없고 있는 거 그대로만 여태까지 빵빵이가 했던 거는 대부분 뭐 사실인 듯하다. 그러면 뭐하냐고. 빵빵 때리고 상황 나고 그렇게 시원시원하게 팁 날리면 뭐하냐고. 지금 담배 에세팝 꼬바리 주워 피우는데 사람이 온다는 거는 기적과도 같은 일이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찾아주셔서. 바이바이.